오늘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굉장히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도시가 나옵니다. 바로 우리가 아테네라고 알고 있는 아덴이라는 이 성경 속 도시, 이 도시를 방문을 하면서 바울이 굉장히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고, 또 그러면서 그 기대 이상으로 큰 실망을 합니다. 나중에 바울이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을 만큼 그 힘든 기억을 안겨준 도시, 이 아덴인데요. 그 도시에 대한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은 기대보다는 어떤 환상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헬라의 철학자들을 만나고 싶었던 것 같고요. 우리가 잘 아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철학자들이 다 아테네 출신이에요. 그런가 하면 예술가나 미술가들, 음악가들 아테네 출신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올림픽을 떠올리면서 마라톤이 이 아덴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바울은 헬라 철학을 많이 공부한 사람입니다. 헬라 철학을 공부하면서 내가 헬라 철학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헬라 철학의 본고장인 아덴에 가서 또 거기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학식이나 지식들을 좀 증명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 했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의 표현에 의하면 너희들 다 죽었어 이거거든요. 가서 너희들 다 죽었어, 내 실력을 한번 입증해 보겠어, 이런 것인데요. 실력도 있고 준비도 돼 있고 이런 기대를 가지고 아덴에 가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7절을 보면요, 바울이 아덴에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바울이 시장에서요, 장터에서 사람들 많이 모여 있고요. 그 모여있는 그 장에서 사람들과 매일매일 이렇게 변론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아덴에 왜 갔습니까? 복음 전하러 간 것이죠. 근데 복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변론하고 있습니다. 철학자들의 철학적 변론을 하는 거거든요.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철학자들, 이런 사람들과 변론을 합니다. 이게 성경적 표현이 변론이지 사실 말싸움 했다는 것이거든요. 원어적으로 보면 이 변론이라는 것이 말싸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아덴에서 매일매일 변론을 한 뒤에 바울에게 별명이 하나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을 보면서 오늘 또 나왔네? 저 사람? 근데 바울을 뭐라고 말하냐면요. 말쟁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말쟁이. 사도행전 17장 18절에 보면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궁금해합니다. 이 말쟁이라는 말이 σπέρμο λόγος, 로고스라는 말은 우리가 말, 말씀 이것을 이렇게 알고 있는 말이고요. σπέρμο 하면 참새라는 말입니다. 참새처럼 제잘거린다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으로 바울이 좀 인정받고 싶었는데 그냥 말쟁이 정도로 사람들에게 인식이 됐습니다. 뭐 시장에서 물건 파는 사람들이 싸다 싸다 이렇게 외치잖아요. 뭐 그런 것과 크게 다르지 않는 사람으로 이 위대한 복음 전파자가, 이 위대한 사도가 아덴에 가서 그저 말쟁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전도했다는 말씀은 거의 없고 변론만 벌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아덴에서 복음 전파에 실패합니다. 바울에게는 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은 굉장히 큰 충격을 안겨주게 된 것이죠. 바울이 아덴에 가서 보니까 거기에 우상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분했습니다. 물론 아덴만 우상이 많았던 것은 아니에요. 그 소아시아 인근 지역에, 로마 지역에 혹은 고린도 지역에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아덴에 가서 우상을 보면서 굉장히 분노합니다. 그 바울의 마음속에 그래도 아덴은 우상이 적을 줄 알았는데 아덴에 더 많거든요. 아덴의 우상이 얼마나 많았냐? 사람 숫자보다 우상 숫자가 더 많았다. 이렇게까지도 봅니다. 판테온 신전에는요, 무려 3만 개 이상의 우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 우상을 보면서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졌어야 옳으냐면요, 참 이 우상 섬기는 사람들의 마음이 좀 안타깝다. 이 영혼들이 좀 불쌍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됐는데 바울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고 분노했습니다. 바울이 철학자처럼 아덴에 갔고 이 학식 있고 또 철학을 아는 이런 사람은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지. 똑똑한 사람과 과학자들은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지. 어떻게 과학자가 부적을 가지고 있냐. 이런 것과 비슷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 학식 있는 사람이 점쟁이에 그렇게 따라가서 거기서 점을 보고 있냐. 너무 답답하다. 뭐 이런 것과 비슷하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학문이 있고 또 철학을 가졌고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이 우상을 섬기는 거 보고 바울이 분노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신앙적 마음을 가지고 안타깝게 여기지 않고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논쟁을 벌이는 것이죠. 자, 논쟁의 대상을 잠깐 한번 보면요. 우리가 철학을 좋아하는 분들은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쉽게 알 수 있겠는데요. 대부분은 철학을 많이 좋아하지 않아요. 철학은 어렵다고 생각해요. 어떤 분들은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어떤 분들은 말장난이라고 이렇게 하기도 해요. 둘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주의 철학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요. 플라톤 철학을 공부하다가 플라톤의 이렇게 불만을 품고 자기 철학의 사상을 새로이 정립해서 그 아테네 사람들에게 내놓은 철학이죠. 이 에피쿠로스 학파의 철학은요, 현실주의입니다. 내세는 중요하지 않아요. 현재가 중요해요. 현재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한 사람들이 이 에피쿠로스 학파였습니다. 그 죽음이라는 말을 꺼내는 걸 싫어합니다. 죽음 얘기하지 마라. 그건 죽으면 그때 가서 끝나면 되는 것이지 왜 지금 기분 나쁘게 지금 현실에서 죽음 얘기하냐. 이런 사람들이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가 현실주의이고 향락주의입니다. 행복의 근원은 감각적 향락에 있다는 거예요. 고통 없는 행복, 고통 없는 쾌락만이 그 인류의 인간의 목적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최대한대로의 쾌락을 즐기고 사는 것, 그게 인생이 가는 길이다. 이렇게 보았던 사람들이 에피쿠로스 학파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유물주의가 있어요. 쾌락을 물질에서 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육체에서 쾌락을 찾습니다. 유물론적 쾌락주의 이렇게도 표현하는데요. 욕망과 쾌락에 솔직해서 현재 좀 즐기면서 살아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에피쿠로스 학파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무신론자들입니다. 신이 있다는 것을 믿는데 신은 너무나도 우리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어 간섭하지 않는다. 상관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에피쿠로스 학파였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에피쿠로스 학파의 버금가는 유명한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요. 노세 노세 젊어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요런 것이 이렇게 에피쿠로스 학파의 사상과 또 닮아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또한 대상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 전도의 대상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요. 바울은 전도의 대상을 논쟁의 대상으로 삼아서 이제 말싸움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죠. 스토아 학파입니다.
자연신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범신론이라고 해서요. 신은 자연이고 자연은 신이다. 모든 사물 안에 신적인 신이 숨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스토아학파이고요. 또 순환론이라고 해서 세계는 계속해서 이렇게 돌아서 어려운 일들이 오고 재난이 계속 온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고요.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금욕주의예요. 이게 에피쿠로스 학파하고 아주 정반대예요. 금욕주의자들이에요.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데 반대해서 육체적 쾌락이 뭐냐? 너무 허무하지 않냐? 그래서 정욕을 억제하고 쾌락을 멀리하고 참고 금욕하고 이렇게 하는 데에 진정한 인생이 담겨져 있다. 거기에 행복이 있다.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참아야 한다. 금욕해야 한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스토아학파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에피쿠로스, 한쪽은 스토아학파. 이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논쟁하고 말싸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이렇게 듣다 보면 둘 다 이렇게 말장난 같다. 이렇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바울이 여기에서 말합니다. 논쟁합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과 또 십자가 부활을 증거해야 되니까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영생을 얘기해. 영생 얘기하지 마십시오. 그거 어떻게 합니까? 죽으면 끝인데. 이런 사람들에게 영생을 얘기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살아계시다고 이것을 전해야 되니까 쉽지 않습니다. 운명은 정해져 있다라는 운명론자에게 또 구원 얻으라고 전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불가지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신은 알 수 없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이야기해야 되니까 참 쉽지 않은 변론이 계속됩니다. 바울의 복음 전파 방법이라고 하면요. 여기서도 철학의 동네에서도 회개하라고 주 예수를 믿으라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어야만 하는데 그는 철학적 방법을 사용하고 또 변론하고 말싸움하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복음 전파에서 실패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고 싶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 전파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그들을 복음 전파의 대상으로 보기보다는요, 논리적 변증의 대상으로 그렇게 보았던 것 같습니다. 즐기기 위하여서 쾌락을 위하여서 사는 사람도 복음 전파의 대상이고, 또 금욕주의적으로 사는 사람들, 아끼면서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복음 전파의 전도의 대상입니다.
다 말싸움의 대상이 아니라 복음 전파의 대상이에요. 우리가 정말 똑똑한 사람도 복음 전파의 대상이고요. 정말 힘들게 사는 사람도 복음 전파의 대상인 것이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 전파의 대상이다. 그럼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설명하는 게 아니죠. 복음은 선포하는 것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만약에 복음 전파를 하면서 말로 그를 설득해서 이겼다고 하면 그가 내가 예수 믿겠습니다, 이렇게 했을까요? 만약 여기서 스토아 학파든지 에피쿠로스 학파든지 그들에게서 말로 바울이 이겼다고 해보십시오. 그들은 내가 예수를 믿겠습니다 그랬을까요? 내가 두고 보라고 내일 다른 거 준비해서 또 오겠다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복음 전파는 논쟁이 아니다. 이것을 본문을 통하여서 긴 사도 바울의 논쟁을 통하여서 이게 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길게 설명을 하고 있을까 하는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상에 대해서 분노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우상이 뭘까요? 예전에도 우상은 있었고 지금도 우상은 많이 있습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의 욕망을 그 안에 담아놓는 것이 우상이죠. 관광지 같은 데 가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동전을 던지는 거예요. 어떤 분수대 같은 데도 있고요. 뭐 어떤 토끼도 있고요. 거기에 동전 던져서 그 동전이 딱 들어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만들어 놓은 곳에 던지게 됩니다. 이런 게 다 우상이에요. 어떤 데 가면 이렇게 커다란 신상 같은 것이 있어요. 아니면 어떤 동상 같은 거를 만들어 놓고 여기 발가락을 만지면 아들 난다고, 혹은 뭐 이거 발을 이렇게 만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그래서 그런 관광지에 가면요, 그 발 같은 데 보면 만들만들해졌어요. 이런 게 우상이잖아요. 내가 정말로 이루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 이런 것이 있는데 이런 것을 만들어 놨어요. 어떤 것은 작게 만들어서 이걸 들고 다니고 호주머니에 가지고 다니면 자꾸 만지면 그런 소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소원이 형상으로 만들어진 것, 이게 우상이잖아요. 내 욕심을 이루고 싶습니다. 이 신으로 이 아테네도 그랬고요. 일본 같은 데에도 이렇게 우상이 800만 개가 그렇게 넘는다고 하죠. 또 우리나라도 여전히 많이 있고요. 필리핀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테네에도 그랬을 것이고요. 폭풍을 잔잔하게, 바다 사람들은 폭풍을 잔잔하게 하는 신이 필요하고, 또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 신이 필요하고, 농사가 잘 되게 해주는 신이 필요하고, 아이를 잘 낳게 해주는 신이 필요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신이 필요하고, 근데 우리가 다 그렇게 바램이 있는데 그 바램을 형상화해 놓았습니다. 내 욕심을 채워줄 수 있는 그 신상이 있는 것이죠. 이게 우상입니다. 오늘 바울이 이 우상에 대하여서, 우상이 많이 있는 철학의 동네에 대하여서 변증하고 있고 또 분노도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말씀을 이렇게 보면 27절에, 제가 27절의 말씀을 이렇게 함께 보면요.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분명히 멀리 계시지 않는데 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을 수 있는 하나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선포가 아니라 설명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물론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은 우리 하나님은요, 더듬어서 찾아서 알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신 분이세요. 우리가 막 더듬어서 찾아가는, 그렇게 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요, 계시해 주셨어요. 찾아오셨어요. 만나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에도 보면 너희 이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물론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다 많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서 최대한 그들의 비위를 맞춰가면서 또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 또 철학을 이렇게 덧붙여서 논리적으로 다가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바울이 실패합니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실패했다는 것은 물론 여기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적용을 해 볼 수 있지만 실패했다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을 많이 만들어서 또 전도를 많이 해서 거기에 교회를 세우는 것, 이것이 바울이 가는 곳마다 바울이 했던 역할인데 아덴에서는 그것을 하지 못합니다. 굉장히 바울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덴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고린도라는 지역으로 갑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서 이전처럼 그렇게 설명하는 말씀, 설명하는 전도 방식을 취하지 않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은요, 굉장히 솔직한 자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장 3절에 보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선 바울의 마음을 알 수 있죠. 핍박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그렇게 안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보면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굉장히 단호해졌잖아요. 바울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물론 고린도라고 하는 동네도요, 이 아테네와 비슷한 부분이 우상도 많고 또 거기도 철학자들이 없는 것이 아닌데 그렇게 변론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은 뭐예요? 변론이죠. 아테네에서는 변론을 했지만 고린도 가서는 이제 그런 거 하지 않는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장에도 보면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는 지혜를 찾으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표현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편지할 때, 믿음의 아들 디모데나 디도에게 편지할 때 이렇게 말해요. 말로써 전도하는 방법을, 기독교 변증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디모데전서 6장 20절에 보면요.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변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말장난하지 마라 이 얘기죠. 디모데후서 2장 23절에도 되어 있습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알미. 이 변론하면요, 다투기밖에 더 안 한다는 것이죠. 그럼 뭐 해야 돼요? 케리그마라고 그래서 선포하는 것이죠. 이게 전도입니다. 디도서 3장 9절에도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무익한 것이라는 거예요. 말로 누군가를 우리가 설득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전도를 하고 싶습니다. 그 사람에게 말로 복음을 잘 하나님에 대해서 또 창조론에 대해서 설명을 해서 그 사람이 예수 믿게 만들고 싶은 욕심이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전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 둘째 아들이 군복무 중인데 전화하면서 자기 고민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고민을 이야기하냐면 군대를 가보니까 군대 가서 거기서 비로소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적을 줄 몰랐다는 거예요. 내무반 안에서도 또 부대 안에서도 정말로 적은 인원이 예수를 믿는 것, 이것 때문에 많이 놀라고 또 고민이 되었나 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고등학교도 선교사 자녀학교에 다녀서 그냥 학교 자체가 교회와 같거든요. 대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둘째 아들이 다닌 대학교는 신학교보다도 더 경건하고 거룩하고 그러한 대학교에 다니다가 군대 갔는데 말도 너무 거칠죠. 또 예수 믿는 사람도 너무 적죠. 그래서 신앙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동료도 너무 없죠. 그러면서 전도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전도할까? 하나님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들을 어떻게 하나님 알게 할까? 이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랑 전화를 통화하면서 전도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들의 궁금증도 풀어주면서 하나님을 지금 잘 알게 할까? 이게 고민인 거예요. 논리적으로 설명을 잘하고 싶은 답답한 마음. 어떻게 보면 바울처럼 변론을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둘째 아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바울이 변론을 탁월하게 잘했다고 그가 복음을 전했나요? 교회를 세웠나요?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냥 말쟁이 이런 별명만 얻고 아덴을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몇 가지 제가 가지고 있는 전도의 방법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첫째는요, 사랑하는 마음을 먼저 가지라고 그랬어요. 내가 전도하고자 하는 그 대상을 정말로 사랑하냐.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으로 다가서라. 설득해서 넘어뜨리려고, 설득해서 끌고 오려고 그렇게 해서는 결코 전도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두 번째는요, 최대한 친해지라고 했어요. 마음을 나누어서 정말로 너의 진심을 나중에 복음에 대한 진심을 전해줬을 때 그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가까워지도록 얘기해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말로 상대방이 물어봤을 때 정말 하나님에 대하여서 잘 논리적으로 전달해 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궁금해하길래 제가 팀 켈러의 책도 몇 권 소개해 주면서 기독교 변증에 대해서도 잘 준비하고 있을 수 있도록 그 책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준비하다 보면 때가 온다.
그가 힘들 때에든지 외로울 때에든지 때는 분명히 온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이렇게 설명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설 수 있는 때가 접촉점이라고 하는데요. 그때가 오니까 그때는 꼭 놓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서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실망하지 말고 시간을 길게 가지라고 그렇게 전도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제가 또 전도되어서 교회를 다닌 이야기도 해주고 그때 여러 번 정기적으로 저에게 복음을 전했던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면서 한번 교회 가자 했을 때 거부한 것은 그냥 그것이 완전한 신앙에 대한 단절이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복음이 들어가니까 한 번에 해서 실망하지 말고 또 끝까지 여러 번 반복하고 해서 길게 기간을 가지고서 그 사람을 전도할 수 있도록 해보라고 권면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시원함을 얻고 또 전화를 끊었던 시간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전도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어떻게 전도해야 되는지, 그것이 말로 어떻게 설득을 하고 설명할까를 고민했었는데 이 접근 방법이 복음은 선포고 또 선언이고 그러면서도 단호하게 복음을 전해야 될 때는 꼭 단호하게 복음을 전하라고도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권면한 것이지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공통적으로 전도에 있어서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정말 아프게 실패한 교훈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요, 너무 잘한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다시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또 자기를 자랑한다든지 내세운다든지 또 설득한다든지 이렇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단호하게 선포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함으로 또 오늘 우리에게까지 말씀이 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가져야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생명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예수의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가서는데 내가 어떤 인간적인 마음으로 다가서지 않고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서서 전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놀라운 기회를 주고 우리를 통하여서 영혼 구원을 이룰 수 있게 인도해 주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언제든지 또 전도의 대상자를 놓고 기도할 때 많이 답답할 수 있고 안타까운 마음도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분들을 품고 낙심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잘 선용해서 유익하게 또 시간을 선용해서 전도에 쓰임받는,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